안녕하세요. 뉴시즌ee 훈련자, 훈련생 여러분. 오늘 네 번째 과 시간인데요. 교과서로는 6과이고요. 수업 시간으로는 네 번째 시간입니다. 제6과 하나님의 존재를 믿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교재는 47페이지 되겠습니다. 47페이지. 먼저 수업 들어가기 전에 칭찬하고 싶은 게 있어요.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서를 너무 잘 내주셔서 박수. 그리고 전도훈련 너무 잘해주셔서 또 박수. 그리고 열정적으로 해주셔서 더 박수. 네, 여러분들께서 지금 젊은 분들은 이제 뭔가 해볼까 막 방역에 대한 두려움과 여러 가지가 있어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약간 좀 늦게 움직이지만 우리 뉴시즌ee 분들께서는 제가 또 이렇게 제안한 것과 또 여러분들이 지원해 주시고 또 열심히 하는 가운데 벌써 우리 사역은 이제 우리 나름대로의 노하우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잘하고 있고요. 또 여러분들 보고서를 보니까 제가 그 현장에는 없지만 그 현장의 뜨거움이 느껴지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우리 훌륭하신 훈련자님과 또 잘 따라오고 있는 훈련생님 그리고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기 때문에 가능한 줄로 믿습니다. 오늘 반대 의견 처리법 막 눈물이 날라 그러네요. <laughs> 반대 의견 처리법. 네. 첫 번째 반대 의견 처리법은요. 논쟁을 피하라, 긍정적으로 받아라, 칭찬해 주라입니다. 우리가 두 가지만 기억하면 돼요. 상대방도 인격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막 우리가 지식과 아니면 우리의 말발로 우리 힘으로 몰아세우면 일단 인격적으로 거부가 되고요. 두 번째는 성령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만져줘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보다 앞서가면 안 돼요. 그래서 기도해야 되고 또 오늘은 구원 영접까지가 100이라고 생각했을 때 우리가 한 30밖에 진도가 못 나갈 때도 있거든요. 그러면 그런지 알고 다음에 오기를 또 이제 약속하고 오는 것들, 이런 유연함이 중요합니다. 상대방을 인격적으로 대하고 또한 그런 전도 현장의 유연함, 성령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유연함이 이 두 가지를 기억하면서 오늘 수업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논쟁을 피해야 되죠. 왜냐하면 다음에 또 오면 되죠. 또 긍정적으로 받아라. 왜냐하면 반응한다는 얘기는 뭔가 우리가 하고 싶은 얘기가 있는 거지 사랑의 반대는 무관심입니다. 네, 우리에게 막 화내고 그런 것들은 좋은 거예요. 그리고 칭찬해 줘야 돼요. 예, 막 이렇게 칭찬해 주면서 아, 우리 지금 우리 여사님 너무나 지금 이렇게 몸이 곧고 반듯하신데 건강관리 참 잘하셨나 봐요.
그것처럼 우리도 하나님께서 육체와 영혼을 주셨는데 이 영혼은 썩지 않고 우리 하나님 앞에 간답니다. 이렇게라든지 아니면은 뭐 여러 가지 또 이쁘게 옷을 입고 있는 여사님이 계시다면, 아, 우리 선생님 아니면 우리 여사님 아니면 지금 어머님 너무 이쁘게 잘 입으시는데 젊은 사람보다 더 감각이 있는 것 같아요 라고 하면서 그들의 마음을 열어주는 요 센스 중요한 것 같습니다. 반대 의견 다룰 때 공격적인 게 아니라 유연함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기도하고 미리 막으라, 뒤로 미루라, 빨리 대답하라, 아롤 것을 약속하라. 요거는 전에도 많이 말했지만 이 중에서 제일 이제 중요한 것은 다섯 번째인 것 같아요. 기도하라는 아까 말씀드렸고요. 우리가 대답할 수 없는 게 있어요. 반대 의견에. 그러면 딱 인정하고, 아, 요 부분은 우리 담당 목사님에게 한번 물어봐서 알려드릴게요. 그러니까 상대방도 우리가 완전하게 똑똑하다 생각 안 해요. 그리고 또 목사가 아닌 이상은 목사도 대답 못할 때는 있죠. <laughs> 당연히 있죠. 어려운 게. 그런데 목사가 아니고 신학 공부나 여러 가지 또 이렇게 성경을 많이 파지 않는 이상은 어려운 경우가 있죠. 그분들도 잘 알아요. 그리고 대부분 또 아내가 교회 다니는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아마. 그러니까 약속하고 오는 거 되게 중요하고요. 그렇지만 반드시 가야 됩니다. 그러면 아, 저분이 내 이야기를 그냥 듣지 않았구나라는 거. 그래서 반대 의견 처리법은 제가 볼 때는 1번과 5번이 제일 중요한 것 같고요. 세 번째, 방갈로 세 번째, 반대 의견을 효과적으로 처리하는 의사소통 방법은 전도 대상자의 질문에 대하여 감사를 표한다. 질문에 대해 분명히 이해하고 확인해야 된다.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전도 안 한다 하더라도 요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떤 사람이 나에게 질문을 했어요. 그러면 야, 그것도 몰라? 기분 나쁘잖아요. 아, 그런데 그렇게 저를 이렇게 알아주시고 또 이렇게 봐주셔서 감사해요. 제가 거기에서 답변 드릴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렇게도 얼마나 기분 좋습니까? 일반적인 대화도. 그런데 전도도 마찬가지예요. 막 교회는 왜 그래요? 라든지 아니면 또 전에 누가 그러던데 니네 교회는 그렇지 않냐? 막 이렇게 하는 여러 가지, 아, 그런 질문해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그렇지 않아도 그런 질문들을 몇 분이 저한테 하셨더라고요. 이렇게 하면서 상대방이 무안하지 않게 하는 방법. 그리고 혹시 선생님이 질문하려는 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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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마치 우리가 전도문을 확인할 때 선생님 믿음 부분과 하나님 부분은 이해하셨죠? 근데 이런 부분이 요 부분은 좀 이해되시나요? 이렇게 접근했던 것처럼 질문에 대한 분명하고 이해를 하고 있다는 것, 상대방의 질문을 내가 이해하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는 포인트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거 반대 의견 처리법이 아니라 일상의 대화법인 것 같아요. 예. 그리고 간단하게 답변을 할 수 있어야 된다. 길게 얘기할 수 있죠. 그런데 그 현장에서는 성령 하나님께서 일하시기 때문에 복음의 핵심 부분만 전해주고 오는 걸로 우리가 한번 합의를 봅시다. 그 다음에 나중에 혹시라도 그 질문에 대해 다시 나오면 다시 얘기도 되지, 어떤 일을 막 길게 얘기하다가 뒷부분의 의견을 복음을 제시하는 게 방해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네 번째 나오네요. 복음 제시로 신속히 돌아가야 한다. 반대 의견 처리법도 마찬가지예요. 반대 의견을 왜 처리하느냐? 우리가 전문을 외웠잖아요. 그리고 전문이 딱 복음의 핵심만 있어요. 이거를 그들 안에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줘야 되는데 그분들이 전에 갖고 있었던 의문이나 아니면 여러 가지 질문들이 나오고요. 또 우리가 얘기하는 동안에 그들의 가운데 생각이 났던 것들이 저희들에게 접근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들을 하나하나 소위 말하면 이렇게 우리가 아프면 염증이 생기잖아요. 염증을 잠재우고 다시 새살이 돋도록 복음 제시로 신속히 돌아가는 것. 반대 의견 처리란 복음 제시로 신속히 들어가기 위한 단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지, 우리가 무슨 변증법 학자가 될 건 아닙니다. 네, 기본적인 고려사항, 긍정적인 태도, 과학과 하나님의 관계, 인간의 제한된 지식. 네, 이 부분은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 되겠지요. 48페이지 있죠. 48페이지 우리 교재 보면서 한번 설명드릴게요. 긍정적인 태도, 말투에 그 사람의 언행이 나타났어요. 그래서 기도하고 할 때 상대방을 존경하고 성령 하나님께서 한다고 한다면 긍정적인 태도가 됩니다. 두 번째는 과학과 하나님의 관계, 현대가와 특히 진화의 도전에 직면해 있다. 두 번째, 일반 직업인보다 우주 비행사들 중 하나님의 존재를 믿는 사람 비율이 더 높다. 그러니까 이제 변증하신 분들에는 상당한 학력 수준의 사람들이 있을 수 있어요. 우리 대한민국만큼 잘 배운 나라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여기 나와 있는 예문들을 좀 어느 정도 연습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선생님, 나사라든지 우리 카이스트에도 박사님들이라든지 교수님 중에 예수 믿는 사람들이 참 많아요. 그분들도 선생님들이 갖고 있는 질문에 대해서 물어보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그들은 해답을 얻었어요. 그러니까 무조건 안 믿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그러한가 묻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과학하신 분들도 예수를 믿는다면 분명히 무슨 통로가 있는 거예요. 라고 해서 과학과 하나님의 관계를 띄워놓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예를 들면서 정서적으로 접근하는 거 중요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방갈로 인간의 제한된 지식.
최초의 우주비행사 유리 알렉세이비치 가가린이 고백했던 말을 우리 한번 볼까요? 같이 읽을게요. 49페이지 메뉴에 시작. 하나님을 보지 못했다는 고백은 낯선 도시에 가서 잠시 거리를 다녀보고 이 도시엔 시장님이 안 계신가 봐. 도무지 눈에 안 보이는 걸 하고 말한 것 같다. 우주에서 인간이 하나님이 어디 있어? 라고 나에게 묻는다면 이 우주를 하나님이 창조한 거 맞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어디냐 물었을 때 마치 이건 어느 도시에 가서 내 눈앞에 시장이 없기 때문에 시장 없는 거야 라고 똑같은 거죠. 시장이 있기 때문에 시가 돌아가는 거고 시의원이 있는 거겠죠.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이 창조를 만든 거겠죠. 그래서 과학자들이 하나하나 따져보니까 이것은 창조자가 없고는 안 된다라는 결론이 다다른 건데요. 유리 가가린은 우주에서 모든 질문을 다 거두절미하고 딱 이 생각이 난다는 거죠. 야, 이것은 인간이 만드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이 없으면 이렇게 조화롭게 하지 못한다. 우연치고는 이건 아니다 라는 거였죠. 성경 밖의 증거들. 자, 우리가 가끔씩 보면 이제 한국 사람들에게 이제 정서적으로 접근할 때 필요한 것들인데요. 원인과 결과. 우리가 흔들리는 나무가 있는데 눈에 보이지 않아요, 선생님. 근데 왜 움직이죠? 바람 때문이죠. 세상이 지금 잘, 우리 책상이 잘 정돈돼 있는데 누군가 정리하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해가 동쪽에서 서쪽으로 지고 또 동물들이 각자의 또 암컷 수컷이 또 있는 것을 보면서 또 우주가 이렇게 위성들이 돌아가는 것들이 너무나 잘 돌아가고 있어요. 이런 원인과 결과로 접근하는 거. 그러니까 성경을 안 가지고 정서적으로 접근할 때 이게 좀 필요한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설계와 설계자. 아까 그 과학자 카이스트라든지 그다음에 유리 가가린의 인간의 제한된 지식을 말하는 건데요. 물건을 내버려두면 본래 아름다움을 잃고 쓸모없게 된다. 또 길가에 떨어진 시계, 또 우주의 만물의 완전한 설계자의 질서. 길가에 떨어진 시계가 있는데 그 시계가 완벽하게 돼갖고 시계가 있는데요. 뭐 하나하나 다 돌아가는 거. 그런데 이 시계가 떨어져 있는데 이것이 스스로 딱 붙어갖고 시계 돌아갈 수 없다는 거죠. 이렇게 잘 돌아간다는 얘기는 뭔가 설계자가 있다는 거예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사람들의 마음에는 하나님을 보고자 하는 영적 눈이 있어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가 가려지고 하나님이 가려지다 보니까 그 안에 자기들이 이렇게 눈이 봉사가 된 거죠. 영적 봉사가. 그러니까 자기들이 원하는 것들 만져지는 것만 만들다 보니까 우상이 만들어진 거예요. 그래서 칼빈도 이 부분은 잘 얘기하고 있어요. 우리 마음에는 영적 씨앗이 있어서 그 씨앗이 하나님에게 잘 자라지 않으면 우상이 되기도 하고 아니면 어떤 그 사이비가 만들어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안에 하나님 보는 눈이 있어요. 그러니까 설계와 설계자가 그들이 믿든 안 믿든 전달하면 그 안에는 영적 씨앗이 그것을 잘 받아들인답니다.
그렇다면 이제는 성경을 갖고 얘기하는데 우리가 성경에는 이렇게 말씀되어 있습니다 라고 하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성경에 무슨 내용인지 사람들은 몰라요. 우리는 알죠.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어찌 보면 처음 성경이 접하는 것이 아, 하나님이 있구나라고 말할 수 있는 구절이 있다면 더 좋겠죠. 그래서 시편 19편 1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아까 얘기했던 가가린 얘기, 카이스트 얘기, 설계와 설계자 얘기, 이 모든 것들이 이 성경에 나와 있는 시편 19편 1절을 말하고 있는 거고요. 아까 칼빈이 얘기했던 종교의 씨앗, 종교의 열매, 그 양심이 로마서 2장 14절 15절을 말하는 거죠. 종교의 씨앗은 어떤 그 우상을 만들어내고, 왜 사람들이 이렇게 종교를 만들어내지? 우상을 만들어내지? 라고 하면서 얘기할 때 우리 안에 하나님의 형상이 있어서 가려져 있기 때문에 그 형상이 하나님을 계속 찾고자 하니까 그렇게 만들어진 거고, 또 그거와 함께 양심이라는 걸 설명할 때 로마서 2장 14절 15절이 중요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율법 없는 이방인이 본성으로 율법의 일을 행할 때에는 이 사람은 율법이 없어도 자기가 자기에게 율법이 되나니 이런 이들은 그 양심이 증거가 되어 그 생각들이 서로 혹은 고발하며 혹은 변명하여 그 마음에 새긴 율법의 행위를 나타내느니라. 시편 14편 1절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아멘. 그의 마음에 양심이 있는데, 근데 어떤 사람은 그의 마음에 하나님이 없다고 얘기한대요. 그것은 그의 마음에 부패하고 행실이 가증하니 하나님 있으면 오히려 양심이 찔리거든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누군가 자기의 양심을 준 자가 나를 들여다보고 있다 그러면 나쁜 짓 못합니다. 그래서 성경 14편 1절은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고요. 로마서 2장 14절도 그 안에 이방인들도 그 안에 양심이 있어서 양심이 증거가 되어 그 생각들이 서로 혹은 고발하며 혹은 변명하여, 이 얘기는 이 하나님을 안 믿고 있다 하더라도 이 양심이 자기를 고발하는 거예요. 네가 인간이냐? 네가 인간이야? 인간이라면 뭐 인류애적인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안 믿는 사람들도. 그게 이제 로마서 2장 14절 15절의 얘기인데요. 선생님 안에도 우리가 뭐 하나님을 제가 가져오지 않는다 하더라도 어떤 나쁜 일하면은 뭐 찔리지 않나요? 그게 어디서 왔게요? 네, 로마서 2장 14절에 한번 볼게요. 그 15절, 양심이 우리의 마음을 찌른다. 성경에 나와 있어요, 선생님.
인간의 양심이 하나님의 존재를 증거한다. 14편 1절 아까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성경 이 자체가 또 하나님이 있다고 얘기해요. 디모데후서 3장 16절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성경을 읽다 보면 하나님 믿어지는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은 제가 교육 안 했는데도 하나님을 믿어진대요. 왜? 성경은 하나님의 속성까지 계시한다. 그래서 선생님이 성경을 1권부터 66권까지 다 읽고 난 다음에 하나님이 없다고 한다면 전 더 이상 말 안 할게요. 혹시 한 번만이라도 한번 읽어보세요. 그러면 장담합니다. 선생님은 성경을 믿게 될 것입니다. 한번 도전해 보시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해서 접근하면 좋겠죠. 자, 성경의 증거들. 그리스도는 이 세상에 오신 하나님이시다. 그러니까 부활도 없다고 막 믿었던 사람들이 역사를 추적해 보니까 진짜 부활한 거예요. 그래서 믿은 분들이 참 많대요. 성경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을 구약부터 신약까지 쭉 보면 아, 예수를 향하고 있구나. 이 얘기는 요한복음 1장 18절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하나님 본 사람은 없어요. 근데 예수님 보니까 하나님이 보이는 거고, 그래서 그리스도는 이 세상에 오신 하나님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고요. 요한복음 4장 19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야 빌립, 내 옆에서 너 계속 있으면서 여러 가지 오병이어의 기적도 있었잖아. 그리고 갈릴리 바다에서 폭풍이 있는데 내가 잠잠하게 했잖아. 근데 왜 내가 하나님인데 넌 하나님을 왜 보이라고 해? 라고 묻는 거죠. 자, 이렇게 하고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누가 우리에게 질문을 해오거나 아니면 상대방에게 어떤 성경에 대한 것들을 말할 때 반대 의견 처리법이라는 것은 복음으로 제시하려고 들어가려고 우리가 하는 거예요. 그거 전하라고 하는 게 아니고 혹시라도 제시하다가 누가 질문이 들어왔을 때 요렇게 얘기하고 다시 돌아와야 되죠. 그래서 이 주제를 전할 때 선생님 내 말 끝까지 들어보세요. 이제 하나님 존재 믿으시겠어요? 이렇게 태도로 하면 안 된다. 억지로 동의를 얻어내면 안 된다. 예. 왜냐하면 지금 우리의 목표는 전문을 그들에게 알려줘야 됩니다. 다음과 같이 말하고 복음 제시로 오면 좋다고 합니다. 자, 이제 우리 대화를 위해서 하나님이 존재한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선생님 아까 가가린 얘기했잖아요. 예, 그것처럼 그 카이스트의 과학자가 아니면 나사의 과학자가 예수님을 왜 믿었게요? 제가 지금부터 말하는 이 전문을 믿어졌기 때문이에요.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게 선생님은 우리가 인생을 행복의 수치로 얘기한다면 1에서 100이라고 한다면 몇 점일 것 같아요?
아, 그렇다면 그 빈자리를 채울 수 있는 점수는 무엇이 필요할까요? 이렇게 나가는 거죠. 그래서 막 하다가 또 그런데 나 이거예요 라고 질문 들어오면 다시 자, 이제 선생님 그 부분 이제 이해가 되셨죠? 하나하나 짚어가면서 복음 제시라고 하는 이 트랙 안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혹시 벗어난다 하더라도 우리 머릿속에는 계속해서 자, 이제 우리 대화 가운데 예수님 파트를 마무리 짓게요. 근데 시간이 너무 지난 거야. 그러면 어떻게 돼요? 여기까지. 너무 과해도 안 좋습니다. 어머님, 그러면 다음 이 시간 다시 올게요. 아유, 오지 마. 필요 없어. 막 이래도 나중에 어머님 다음에 올 때는 제가 맛있는 아이스크림 사올게요. 아유, 오지 말라니까. 근데 다음에 아이스크림 사고 딱 나타나니까 아이고, 세대가 왔어. 이러는 거죠 뭐. 예. 그래서 싫다 싫다 해도 우리가 또 친근한 마음으로 가면 받아준 분들이 꽤 많습니다. 예, 그래서 양손은 무겁게, 복음은 뜨겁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정서적 접근이라고 얘기했잖아요. 우리 한국 사람들은 처음에 얘기한 것처럼 선교사님들이 하늘에다가 맨날 빈대요. 막 그리고 뭐 하느님 하느님 하니까 거기다 하늘님으로 바꾸니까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 천주교는 하느님이고요. 우리는 하나님이에요. 이래나 저래나 하늘에 대고 비는 그런 한국적 속성 가운데 어떤 신을 모시고 어떤 종교성이 좋은 게 우리 대한민국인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미 마음속에 들어온 우상들 있잖아요. 종교를 바꾸면 우환이 온다. 모든 종교는 다 같은데 왜 기독교만 믿어야 돼? 기독교는 너무 독선적이야. 이런 부분에 대해서 52페이지부터 54페이지까지 나와 있습니다. 이 한국형 반대 의견 처리의 가장 핵심적인 배경은 뭐냐면 저 질문하고 있는 저 대상자들이 영적 세계에 대해서 무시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왜냐하면 제사를 지내야 된다는 생각을 갖고 있는 거고, 뭔가 자기 자손들에게 잘 되기를 원하는 거고, 그리고 또 왜 기독교는 진리야라고 했을 때 여기도 믿고 싶은데 요것만 믿으라고 하니까, 그러니까 이게 왜 진리인지를 설명하는 게 중요한 거죠. 그런 의미에서 완전히 희망적이지 않지는 않는 거죠. 희망적인 거죠. 그래서 여기 본문에 보면은 세 가지의 문제로 접근해 나와 있는 것처럼 52페이지 종교를 바꾸면 우환이 생긴다. 그러니까 어떻게 접근해요? 칭찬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귀신을 인정하는 것을 보니까 굉장히 영적이시네요. 그런데 선생님께서는 영적 생활을 하시는 중에 오늘이라도 이 세상을 떠나신다면 천국에 될 확신이 있으신가요?
영적 생활을, 영성을 있으시네요. 이런 영성적인 일을 하면서도 나중에 딱 죽고 난 다음에 천국에 대한 확신이 있으신가요? 이렇게 훅 들어가는 거죠. 칭찬을 하고 난 다음에 훅 들어가는 거죠. 왜냐하면 귀신이라든지 어떤 자기 혼에 대한 것들을 알고 있잖아요. 이 혼을 가지고 뭐 내가 어떤 뭘로 태어난 이가 아니라 곧바로 천국 주제로 확 가버리는 거예요. 예. 그다음 두 번째, 저도 그랬어요. 저도 영생을 얻기 전에는 귀신이 무서워서 육갑도 하고 장 담그는 것도 날 받아서 하고 이사 갈 때도 있었는데요. 쭉 하고 난 다음에 선생님께서 오늘 밤 이 세상을 떠나신다면 나도 그랬었는데 이렇게 이렇게 했어요. 그런데 선생님도 이 세상을 떠나신다면, 오늘 밤에 떠나신다면 삑 이렇게 진행하는 거죠. 두 번째, 모든 종교는 다 같은 것인데 왜 기독교만 믿어야 합니까? 독선적으로 말하는지 불쾌한 생각을 만나면 이런 반대를 만날 때 전도자들이 분명히 알아야 할 사항이 있습니다. 상대방 종교를 인정한 태도를 가져야 한다는데요. 그게 그 종교를 인정하는 게 아니라 태도를 얘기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일단 그들에게 복음 전문을 다 제시를 해야 되잖아요. 듣든지 안 듣든지. 그렇다면 태도가 야, 니네가 믿고 있는 지금 그거는 저 B급이야, C급이야. 버려야 돼. 그럼 마음문이 열리지 않아요. 선생님, 우리가 기독교가 독선적이라는데 그 이유는 진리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한번 들어보시지 않겠어요? 선생님이 종교성이 있고 영성이 있으셔서 참 이 종교에 대한 관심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그러나 진리는 하나예요, 선생님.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들어보시고 이게 하나가 아니라면 제가 더 이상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 그런데 한번 들어보세요. 그럼 목사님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분이 안 믿으면요. 그래서 성령 하나님이 하셔야 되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할 때 선생님 믿을 수도 있고 안 믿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얘기는 안 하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 선생님의 마음을 만져주실 거예요. 이거밖에 없습니다. 왜? 내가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세 번째도 기독교 너무 독선적이다 한번 읽어보시고요. 오늘 시간이 한 23분 지났는데요. 너무 열심히 해서 그런 것 같습니다. 그만큼 중요하고요. 여러분들에게 또 이렇게 또 제가 이렇게 전하는 이 마음이 잘 전달될 수 있도록 많이 좀 풀어서 했습니다. 여러분 힘내시고요. 또 팀전도 화이팅입니다.